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은 신맵 플레이 또 한번 해볼 건데요. 지금 아이스 설산 다운이랑 아이스 신나나 하프바이브죠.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음... 빌리지 시계탑, 광산 뽀고뽀고 용암골, 그 다음 공도매지 망의 초대를 했었죠. 그거 다음이 이제 그니까 바로 지금 이 영상 전에 했던 마지막으로 했던 망의 초대 전, 그 이제 망의 초대 했던 다음을 망의 초대 다음을 지금 저희가 지금 할 건데, 그게 뭐냐면 내모장난감 선물을 지금 할 거고, 아이스 갈빙, 아이스 펭귄타운 할 겁니다. 아이스 갈빙, 네모 잔, 장난감 선물 공장, 아이스 펭귄타운 다음이 설산 다운이가 하프바이브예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맞죠. 자, 펭귄타운 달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몬스터는 이벤트에 들어가 보시면 아이스버닝 일 차 이거 십일월 오일까지 오늘까지 받고, 이것도 오늘까지 받는 건데, 유니콘 유니콘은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내일 해보고, 오늘은 이걸로 신규 맵 세 개를 또 달려보겠습니다. 또 내일이면 시즌 사가 해서 또 이게 사라지고 또 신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펭귄타운 좀 늦었지만 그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저는 항상 신맵을 순서대로 하기 때문에 각자 차곡차곡, 근데 바로바로 나왔을 때 하면 좋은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몬스터 칠 일짜리인데 거의 얼마 안 남아서 자, 꺾어주고 한번 그래도 신맵 봐야죠. 한번 봐야, 보여드려야죠. 여태까지 신맵, 신맵의 맵을 어떤 순서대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이렇게 달려보고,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뭐 이게 나온 지 바로 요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이거 다음이 설산 다운이긴 하지만 달려보겠습니다. 자, 꺾어주고, 벌써 세 바퀴야? 저 여기 백장마리드 비밀코드 다섯 번씩 깔 수 있는 그 맵이라고 하던데 그겁니다. 자, 달려주고, 자, 요렇게 신기록은 먹겠지만 저는 이 맵, 이 맵 순서는 아이스 펭귄타운이 하프파리, 하프파이브 자리에 있을, 있었고, 지금 다음을 할 네, 네모 장난감은 설산다구리에 있었고, 갈빙은 운하 쪽 자리에 있었어요. 그래도 뭐 하는 게 자, 네모 장난감 선물 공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이 여, 여섯 개가 아니라 지금 세 개 하고, 저거 요즘에 지금 최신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그거는 뭐 요즘 바로 요즘 거긴 한데 다섯 개라고 해서 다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나눠서 신맵이니까 같이 하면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여기가 지름길이라고 하던데 그냥 지름길 안 타는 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꺼주고 이렇게 바로 꺼주고, 자, 달려봅니다. 여기 자동 구간, 여기 쪽으로 가서 타이밍 잘 맞추면 지나갈 수 있고, 이렇게 지름길 한번 타보겠습니다. 천천히 가서 이렇게 하면 지름길을 탈, 탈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지름길이 있다고 하는데 원래 가면 저 점핑 트랩을 타겠지만 이렇게 가는 게 뭐 지름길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달려보고 이렇게 해서 잘 빠져나가면, 자, 꼬린 지점. 자, 제모 장난감 선물 공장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 다음 바로 갈빙이죠. 지금 이게 세 번째 맵인데 이 맵을 신맵 다 했잖아요. 갈빙이 마지막으로 신맵 다 했으니까 이거 다음에 나오는 신맵이 아까 그 두 개입니다. 갑자기 저거 나올 때는 두 개 나오더라고. 그래도 궁금하, 궁금하게 시작된 자, 그래도 갈빙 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또 그 시작할 때 그게 없네요.
자, 이번에 진짜 인코스를 그냥 달려보겠습니다. 일단 맵은 가야 되기 때문에 신맵. 어, 어 뭐야. 저기는 뭐 있던데 이제 요, 여기, 여기서부터는 없죠. 그 뾰족한 게 얼음 결정이 아직 나오는 거 아니라서 바로 저 동굴은 아니고 일단 달려보겠습니다. 아직 한 바퀴 더 남았으니까. 오, 어. 자, 여기 갈빙이고요. 뭐야? 여긴 있죠, 지금 이거, 이거. 이게 박는 게 있지만, 자, 피해주고. 여긴 없다, 는 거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달려보겠습니다. 내일이면 드디어 시즌 사가 시작돼서 남은 신맵을 좀, 어, 뭐야. 나 잘못 눌렀어. 뭐야, 뭐 이상한 거 눌렀어. 자, 어쨌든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한데. 바꿔주고. 자, 이 분 십사, 십오네요. 일 분 오십육. 자, 어쨌든 다이빙 맞고. 자, 다 했습니다. 이거 다음 이제 다, 다음 이제 이거 할 텐데 이거 끝내버릴까 했어요. 근데 지금 하면 좀 애매한데, 아, 그냥 다 해버릴까? 내일이 시즌 사 시작되면 시즌 사와 같이 또 신맵이 바로 나오면 또 복잡해지긴 하는데, 아, 어떻게 하죠? 아, 맛보기로 좀 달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아, 그래도 일단은 뭐 오늘 안 하면 또 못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세 개, 두 개입니다. 신맵이 순서대로. 근데 또 네모 장난감은 얼음이 아니어갖고 기억하기, 아, 얘, 네모 장난감은 근데 또 얼음과 관련되지 않아서 기억하기도 어려운데, 자, 그렇게 따지면 또 아이스 설산 다운이 또 얼음이라서 신맵이 두 개 다른 게 이상한 게 엮이는데, 아, 또 복잡합니다. 설산 다운힐이랑 뭐 갈빙이랑 같이 나왔다고 엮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사실 뭐 그런 거 중요하지 않으니까 갈빙 그래도 맛보기로 달려보겠습니다. 그냥 저도 모르겠다. 어디야? 자, 어딘지 한번 모른 척 해두고. 자, 저기 저, 저기가 가운데가 사실 지름길이라고 하더라고요. 가운데가 더 일자로 빠른 구간이라. 그리고 설산 다운힐에 그 뭐 케이블카 있던데 진짜 타는 그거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건 맛보기로 그냥 설산 다운힐만 한번 달려보는 거라 아래서 하프파이브는 다음에 달려보겠습니다. 이건 할 때도 시간이 가요. 아, 그냥 오늘 달리자. 지금 하고 하프파이브도 할게요. 오늘 신맵 두 개, 세 개로 신맵을 순서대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세 개 다음이 두 개가 나온 거니까 갈빙 다음에 한참 있다가 설산 다운힐이랑 하프파이브가 나왔다. 뭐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다 달려봐야 돼. 지금 몬스터가 내 어차피 오늘 안 찍으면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끝나요, 기간이. 그래서 그냥 오늘 달리자. 어차피 지금 두 바퀴도 다 달렸고 괜찮습니다. 뭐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 달리고, 덕분에 오늘 영상 두 개가 되었지만, 아 맞다, 이거 전에 제가 지금 이거 찍기 전에 어몽어스도 찍어놨거든요. 오늘 두 개를 올려야 돼. 아, 이 카트라이더를 먼저 올리고 어몽어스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 먼저 제가 알아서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또 여기 내려주고, 대충 제가 또 맵 설명하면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나온 지 뭐 최신에 뜨긴 하지만 신의 맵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만줍니다. 다시 돌아왔죠. 아이스 설산 다운힐은 아이스 신나는 하프파이브 두 개랑 같이 나온 신맵이고, 갈빙, 내모장난감 선물 공장, 그 다음에 아이스 뭐야 아이스 펭귄타운 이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스 펭귄 세 개 다음에 두 개 나온 걸로, 두 개가 나온 다음에 세 개가 나온 건 아닙니다, 여러분. 아, 자꾸 유튜브에서 뭐가 울리더라고.
자, 여기는 또 안 타야지만, 아, 지는 게 안 타요. 일단 타보겠습니다. 이걸 보여드려야지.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 어, 뭐야. 이렇게도 빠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꺾어주고, 이렇게 하면 다시 보기로 돌아서 첫 번째 바퀴. 제게도 이왕 신맵인데 첫 번째 바퀴까지 다 달려보겠습니다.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됐습니다. 저기 지능기를 안 탄 겁니다. 이게 안 타면 여기서 딱 먼저 떨어지죠. 자, 오, 야. 위험했다, 위험했다. 부스터가 안, 안 채워졌지? 어쩔 수 없이 드리프트에서 순보로 넘어갔습니다. 부스터가. 부스터 진짜 일 밀리미터 안 찼는데 드리프트, 드리프트 안 돼서 부스터가, 부스터가 안 받아지는 현상. 아, 짜증나죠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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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, 마지막 오, 처음에는 진흙을 타고, 두 번째는 왼쪽으로 빠지고, 마지막 오른쪽으로 빠지고, 뭔가 한번 보여드린 기분입니다. 자, 이렇게 다 마지막까지 달려보고 그냥 다 달려야 돼. 어, 어차피 어, 어떻게 신맵이 순서대로 나온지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자, S 신하나 하프파이브까지 다 달렸고, 이제 신맵 다 달려봤습니다. 끝났고 이제 없어요. 최신까지, 지금 최신 뜬 것까지 한 거기 때문에 이제 시즌 사부터 신맵이 같이 나오고, 드디어 내일 윈드 솔리드, 바람의 솔리드, 무과금의 일 대장 몬스터보다 게이지 충전이 높다는 친구죠. 자, 이거 실버기어로 나온다는데 K코인이 나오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뽑아서 한번 타보고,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신맵 다 날렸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, 박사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안녕.